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월 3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436장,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찬송하겠습니다. 436장 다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힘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제 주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주님께 경배드리고 오늘 새벽부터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이름을 높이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죄를 해결할 수 없고 죄의 수렁 가운데 빠져 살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사 우리가 죄의 수렁에 나오고 죄가 아닌 의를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위해 또 우리 이웃을 위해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허락해 주신 그 은혜, 선물, 이 모든 것들을 참으로 감사하고 귀하게 여겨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요, 그 선물이요, 감사의 제목들을 잊지 않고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야 할 바를 성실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주의 뜻을 깨닫고 한 마음으로 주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부터 32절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부터 32절입니다.
28절부터 32절 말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고요. 마지막 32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행한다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 세상에 악이 이렇게 많은데 이 악에 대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스스로 지혜롭다 여겨 하나님을 무시하고 배반한 인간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시는데 그 진노는 내버려 두셨으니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죄 가운데 내버려 두심으로, 던져 두심으로 그들은 죄에서 나을 수 없고 점점 더 깊은 죄의 수렁으로 빠지게 된다고 했죠. 먼저 사도 바울은 죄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은 그들 스스로 자초한 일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여기서 상실한 마음이란 마음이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말이 아니라 망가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죠. 하나님이 태초에 인간을 만드셨을 때 그때 만드신 그 온전한 마음이 아니라 죄로 인해 망가진 마음입니다. 그래서 정품이 아니라 정품이 아닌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짝퉁이라고 부르죠. 이것처럼 그렇게 제 기능을 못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지혜롭다고 여기고 지혜로운 거를 선택하고 지혜로운 거를 추구하지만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결과로 사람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합니다. 그들은 그 마음 가운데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섬기기를 거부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부패한 마음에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을 못마땅하는 그 상태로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면서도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죄인들을 내버려 두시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로마서 1장 29절부터 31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하나님의 내버려둠을 당한 죄인은 끝없는 죄의 수렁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불의는 하나님의 의로움에 반대되는 행동으로 윤리적으로 나쁜 것, 비난받은 것. 요즘 매스컴을 통해 우리가 윤리를 어기는 것을 자주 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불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추악과 탐욕은 절제와 반대되는 것으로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이제 넘치기 직전에 그 욕망으로 가득 차 있고 또 생각과 계획에 악의가 가득한 것이죠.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이제 그 마음 가운데 항상 생각하는 게 그 방향이 악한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는 사람이 몰랐는데 있더라고요. 이 사람은 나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나만 아니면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이 없어. 근데 거기까지 하면 좋은데 저 사람이 악을 당하기를 원해.
그러면 우리는 경악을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가 나옵니다. 이것은 시기는 말 그대로 그 마음에 질투와 탐욕이 있는 거죠. 또 살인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을 부숴버리는 것도 살인입니다. 또한 분쟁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다툼과 불화를 서슴지 않는 태도를 말하죠. 그래서 그 사람은 내 욕망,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가 속한 공동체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이 없어요. 망가지든 완전히 다 이렇게 무너지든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내 마음에 있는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그런 것마저 다 버린다는 거죠. 사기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악독은 악한 일을 행하고자 하는 행동과 태도입니다. 또 수군수군하는 것은 남들이 듣지 않게 뒤에서 은밀하게 헐뜯는 중상모략이고, 비방은 대놓고 면전에다가 남을 헐뜯는 일입니다. 이어서 이제 이후에 12가지 죄악이 나오는데요. 이 불의부터 무자비한 자까지의 죄의 목록은 모두 21가지의 죄악상을 알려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죄인이 얼마나 넓고 깊게 죄를 짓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라서 죄를 짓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다. 물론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완전히 맞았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고 그의 열매로 죄를 짓는 것이지, 선하게 태어나서, 물론 이제 하나님이 만드셨을 땐 선했죠. 하지만 타락 이후 모든 인류가 아담 아래에서 타락한 존재로 태어날 때는 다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아기가 태어나는 걸 보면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를 가르치겠어요? 이렇게 해라, 악하게 행하라, 부모한테 이렇게 대들어라. 절대 가르치지 않습니다. 근데 본능적으로 그 아이는 알아요. 어떻게 해야 자기가 살고, 어떻게 해야 자기가 더 먹고, 어떻게 해야 자기가 얻을 수 있는지를 본능적으로 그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 아무리 예쁘고 귀여운 아이일지라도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태, 이것을 사람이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 싫어하자 하나님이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둔 상태입니다. 그 결과로 이러한 죄, 수많은 죄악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로마서 1장 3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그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자기들이 사형을 당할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그 드라마였나요? 영화에서는 이런 대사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대사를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야, 이런 것까지 이제는 아무렇지 않게 나오는구나. 어떤 대사였냐면요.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말 그대로 살인 청부업자였어요. 그러니까 돈을 받고 의뢰를 받으면 대신 사람을 이제 죽여주는 그런 일을, 같은 군인 그런 여튼 사람을 해치는 그런 일이었는데요. 미션을 끝낼 때마다 이제 자기 팀이 부상을 당하거나 죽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에도 자주 노출이 되는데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야, 우리 지옥 언제 가지? 그러면은 오늘은 아니지. 이렇게 웃으면서 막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인간의 죄인이 저렇게까지 갔구나. 뭘 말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사형을 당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기가 살면서 저지른 죄악들, 이런 것들이 잘못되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 본능이 그걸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법정에서 무죄를 받을지라도 그 사람이 죄를 범하면 알고 있습니다. 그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자기들이 사형을 당할 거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알고요, 양심을 통해서 압니다. 어떤 사람이 악에 대해 공의의 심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실 거라는 그 사실을 본능적으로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그들은 그것을 넘어서 자기들만 악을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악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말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신기하게 사람들은 이제 예를 들면 군대 가서 담배를 안 피는 사람에게 담배를 가르쳐 주는 것처럼 그런 악을 저지르지 않은 사람한테 저지르게 하고 그리고 괜찮다고 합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다고 합니다. 이런 죄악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세상 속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사랑하는 자들을 불러내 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누굽니까? 저와 여기 계신 여러분들입니다. 죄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주소였어요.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다른 사람이 보기 미워요. 물론 이제 옆에 있는 배우자들도 미워할 수 있지만, 그래서 그 죄 가운데 내버려 둠을 당해 수많은 죄악을 아무렇지 않게 짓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 그런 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내 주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자로 만들어 주세요. 그 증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저입니다. 뭐냐면 이전에는 제가 하나님 말씀 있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너무 어렵다고. 근데 문제는 읽어본 적이 없는데 어렵다요. 용돈을 받아가면서까지 겨우겨우 억지로 마지못해 이를 악물고 읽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저를 변화시켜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살지 못하게 만드신 거죠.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고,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요, 이것만이 우리의 전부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대할 때 자신을 바로 볼 수 있는 그 마음을 갖게 하셨어요. 그래서 망가진 마음이 아니라 다시 회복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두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남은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더욱더 거룩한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만들어 가고 계신다는 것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것을 생각조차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부패된 마음, 망가진 마음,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본성적으로 거부하는 마음을 바꾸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부패하고 썩었습니다. 저희가 썩었을 때 한 번에 팍 썩지 않고 서서히 썩어서 이제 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이 세상은 지혜를 추구하고 선을 추구하고 공의를 추구한다 하지만 이미 부패되었기 때문에 썩어지고 있어요. 다 이제 끝날 겁니다. 썩은 생선은 냉동고에 넣는다고 해서 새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영향력 있는 것 같아 보일지만 썩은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에게 생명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로 하여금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또 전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되어 그 썩은 것을 다시 살려내는 그 놀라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을 당한 죄인들이 얼마나 넓고 깊은 죄의 수렁에 빠져 있는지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시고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우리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세상이 죄로 인하여 죄의 수렁 가운데 더욱 깊이 빠져갈 때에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모든 그 삶의 기준이요 표준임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로 잠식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기에 우리를 살리고 또 세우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부족함 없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께 개인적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 부족함 없이 시의적절하게 채워주시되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고 알아가기를 소망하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